안녕하세요, payoung입니다. 요새 피부 컨디션 어떠세요? 저는 어제 피부 다르고 오늘 피부 다르다 이런 말을 정말 체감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제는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더니 오늘은 보습이 부족한 것 같고 다음날이 됐더니 약간 얼굴이 칙칙해 보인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제가 그러거든요. 그때마다 내 피부 고민에 맞춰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앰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색깔부터 정말 예쁘죠? 바로 참존 비건콜라겐 앰플과 비타샷인데요. 내 피부 고민에 맞춰서 매일매일 골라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참고로 이 앰플 같은 경우는 제가 이름에서 소개시켜 드렸죠. 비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건 뷰티를 실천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앰플이에요. 참존 앰플은요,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어요. 정말 풀 스펙을 가진 앰플이다. 오늘 보여드리는 참존 크림과 앰플 두 가지 모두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영국 비건 인증인 비건 소사이어티 그리고 이탈리아 비건 인증인 V 라벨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새 날씨가 굉장히 건조하다 보니까 그리고 마스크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쓰다 보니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피부 자극이 있는 거는 잘 못 쓰시거든요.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그쵸? 저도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참존 앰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독일 더마테스트에서도 최고 등급이라는 excellent 등급을 받았고요. 그리고 피부 1차 자극 테스트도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도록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20가지 유해 성분들은 모두 뺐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패키지를 풀어봤을 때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투명한 앰플만 들어있었거든요. 이 앰플이 바로 비건 인증을 받은 콜라겐인데요. 아시죠? 콜라겐은 미리미리 챙겨야 된다는 거. 특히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챙기는 게 콜라겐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저도 콜라겐이 들어간 제품들을 무조건 쓰고 있는데요. 참존 비건콜라겐 앰플샷이 좋았던 게 비건 인증을 받은 콜라겐 추출물이 정제수가 아니라 86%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우리 콜라겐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먹고 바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거기에 딱 사용하기 좋은 앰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콜라겐 앰플과 더불어 진짜 제대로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도록 탄력을 정말 flex 해볼 수 있도록 4가지의 비타샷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피부가 약간 푸석푸석한 것 같아요 했을 때는 아보카도, 피부 탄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이러면은 석류, 좀 피지도 많이 올라오고 트러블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했을 때는 청귤, 마지막으로 내가 피부가 좀 칙칙하고 어두워지는 것 같다, 미백이 필요한 것 같다 라고 했을 때는 시벅톤 샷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사용하는 방법이 약간 생소하실 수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비건 콜라겐 앰플에다가 비타샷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과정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뭔가 신선한 앰플을 쓰는 느낌? 자, 그럼 각각의 비타샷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내가 집중적으로 탄력을 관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석류샷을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양한 비타민이 함유된 석류수 20%를 함유하고 있어서 집중적으로 탄력과 주름 케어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거를 바르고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 약간 피부가 힘이 생기고 탱탱해졌다? 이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었어요. 저는 솔직히 앰플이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형감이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어떤 비타샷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텍스처도 살짝씩 차이가 있었는데요. 석류 비타민샷 같은 경우는 약간 진득하게 엄청 영양감이 느껴지는 쫀쫀한 느낌의 제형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무리가 된 이후에는 끈적임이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새 날씨가 너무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보습과 수분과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에게는 아보카도 비타민 샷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보카도 열매 추출물 30%가 함유되어 있어서요. 피부 속부터 꽉꽉 채워지는 보습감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수분이나 보습이 떨어지면 피부가 뭔가 꺼지고 처지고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피부를 탄탄하게 해보고 싶으실 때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석류샷과 마찬가지로 제형이 굉장히 진득하게 약간 콧물 같은 제형으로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피부가 너무 칙칙해진 것 같아요. 너무 어두워요 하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시벅톤 비타민 샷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비타민 열매 추출물이 42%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칙칙하고 어두운 피부톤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고기능 앰플이기 때문에 피부톤을 밝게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시벅톤 비타민 샷 같은 경우는 석류샷이나 아니면 아보카도 샷과 다르게 쭈루루루루 맑게 워터형으로 흐르는 제형이었어요. 저는 4가지 앰플 중에서 가장 가볍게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앰플을 추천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시벅톤 샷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지가 너무 많이 분비가 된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청귤 비타민 샷을 추천해 드릴게요. 귤 추출물 73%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피지량 개선과 맑고 깨끗한 피부결을 얻어볼 수 있다고 해요.
특히 피부 피지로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피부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진하고 무거운 제형은 약간 부담스러우셨을 텐데요. 청길 비타민샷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고 산뜻한 마무리를 보여줘서 지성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가 필요하신 분들 누구나 산뜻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피부가 굉장히 건조한 편이에요. 그런데 세안을 하고 앰플을 바로 발랐을 때 피부가 수분감을 쑥쑥쑥쑥 끌어당기는 느낌? 그러면서 마무리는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끈적임이 없으니까 머리카락이 붙거나 먼지가 붙거나 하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앰플만 사용해도 피부가 반짝반짝하면서 수분광이 올라오는 것을 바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 좀 더 쫀쫀하고 강력한 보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비건 콜라겐 크림을 함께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앰플과 마찬가지로 비건 인증을 받은 콜라겐 추출물이 무려 52%가 들어있고요. 식물성 오일, 석류수, 씨벅톤 등의 10가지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속부터 굉장히 탄탄하게 강력한 보습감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제형은 살짝 버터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피부와 만나면 부드럽게 melting되듯이 녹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저는 앰플을 바른 후에 위에 크림을 발라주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크림에 앰플 몇 방울 똑똑 떨어뜨려서 같이 섞어서 사용하기도 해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기분이더라고요. 저는 지금 앰플을 바르고 크림까지 바르고 지금 메이크업을 살짝 한 상태인데요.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고 오히려 착착착착 먹는 듯이 표현이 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새 각질이 올라오면은 피부 화장이 뜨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내 피부 고민에 맞는 비타샷을 선택하셔서 내 피부 고민을 후련하게 날려버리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오늘 제 탄력 풀레스의 비결 <laughs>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참존에 가시면 내 피부 고민에 맞는 비건 콜라겐 앰플 앤 비타샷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 공식몰로 달려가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